안녕하세요. 좋은 물건이 있다면 어디든지 찾아가는 삼성경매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는데 육십육 퍼센트나 하락된 빌라 물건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경기도 가평군 조정면 현리 사이육 다시 사 이동 사 층 사백이 호 물건인데요. 물건 종별은 다, 다세대 빌라입니다. 이공이공, 이공이이 타경 칠오육일칠이고요. 남양주 지원에서 매각기일은 이십사 년 오월 십육일로 잡혀있는 물건입니다. 물건은 다세대 빌라고요. 건물 면적을 살펴볼 것 같으면 육십 점 이오 제곱미터로서 우리가 이십오 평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감정가가 일억 칠천삼백만 원이었는데 사 차까지 유찰되어서 삼십사 퍼센트인 오천구백삼십삼만 구천 원으로 이 최저가가 잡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물건에 입찰하시려면 보증금액이 이번엔 이십 퍼센트입니다. 왜냐하면 미납이 있었기 때문에, 어, 최저 보증금을 이십 퍼센트로 잡아놨습니다. 그래서, 어, 오백구십삼만 삼천구백 원이 아닌 그 두 배, 천백팔십육만 칠천팔백 원을 준비하셔야 되겠습니다. 이 물건은요, 허그 인수 조건이 있고요. 재매각이면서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는 물건입니다. 이 물건에 보면은 이 차 때 칠십칠 퍼센트에 일억 삼천삼백이십칠만 원에, 어, 낙찰되었다가 미납을 한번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일일 날 오천구백삼십삼만 구천 원으로 시작돼서 낙찰가가 사십사 퍼센트인 칠천오백삼십사만 천 원에 낙찰을 받고, 그러니까 주식회사 무슨 개발이죠. 그 역시 미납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사 차로 해서 이십사 년 오월 십육일 날 오천구백삼십삼만 구천 원으로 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이 물건을 살펴보면 상당히 많이 떨어졌는데 미납이 두 번씩이나 있었습니다. 이 왜 이렇게 미납이 있었는지는 밑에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선순위 임차인 물건을 브리핑했었는데요. 이번 물건 역시 대항력 있는 선순위 임차인 있는 물건을 가져온 겁니다. 근데 선순위 임차인이 있을 경우 전입, 확정, 배당 요구까지 했다면 선순위 임차인은 낙찰 금액에서 말소 기준 권리보다 먼저 배당받고 나가기 때문에 낙찰자가 인수하는 금액이 없어 입찰하여도 하자가 없는 물건이었습니다.
근데 이번 물건은 전입 확정 배당 신고까지 정상적으로 했는데 왜 두 사람이나 낙찰받다가 모두 미납했는지 그것은 밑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매각 물건 현황을 볼 것 같으면요. 현리 사이육 다시 사 번지고요. 사 층 중 사 층이고 도시형 생활주택이면서 어, 방 세 개, 주방, 식당, 거실, 욕실 겸 화장실이 두 개 있고요. 여긴 다락방도 있네요. 그래서 물건은 좋아 보입니다. 어, 난방 설비를 살펴볼 것 같으면 도시가스에 의한 개별 난방 구조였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그 빌라나 다세대 물건 같은 경우에는 어, 층수가 높게 되면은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하기 불편하기 때문에 좀 선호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가 이런 경우에 승강기가 있는지 없는지는 감정평가서에 보게 될 것 같으면 설비 내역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이렇게 승강기 설비가 되어 있죠. 그러면 이것은 승강기가 있기 때문에 사 층이라 할지라도 승강기를 타고 오르락 내리락 하기 때문에 별 불편함이 없을 겁니다. 그리고 사 층 중 사 층이기 때문에 층간소음의 걱정도 조금은 자유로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 물건이 되겠습니다. 요 물건이 되겠고요. 우리가 임차인 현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말소 기준 권리가 이천십구 년 십이월 구일이었고요. 주거 임차인이 이천십구 년 사월 십일일 말소 기준 권리보다 빠르기 때문에 대항력이 있습니다. 확정일자도 이천십구 년 사월 십일일 날 받았기 때문에, 어, 확정일자도 잘 받아놨고요. 그 다음에 배당 요구일이 이십일 년 오월 십일, 여기 배당 요구 종기일은 이십삼 년 일월 구일, 그거보다 빨리 배당 요구 종기일 안에 했기 때문에 배당 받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럼 낙찰로 인해서 일억 육천만 원을 배당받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은 별다른 하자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 모씨의 주택임차권 등기는 주택도시기금법에 따라 보증금 반환 채권이 주택도시보증공사에 양도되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우선 등기부 현황을 좀 살펴볼 것 같으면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 구일 날 가압류가 박모 씨로부터 되어 있는데 금액은 많지 않습니다. 오천오백만 원이 되어 있고요. 요것이 말소 기준 권리고요. 일반적으로 말소 기준 밑으로는 전부 다 소멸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인천 수산업협동조합이 가압류가 지금 금액이 크네요. 이것도 근데 말소가 되기 때문에 별 문제가 없습니다. 어, 임차권, 요건 배당받아서 말소가 되기 때문에 문제가 없어 보이고요. 그런데 여기서 국처분청 남양주 세무서장, 요것을 좀 자세히 봐야 되겠죠. 요 같은 경우에는 국세가 미납됐다는 얘기인데요. 우리가 배당을 받게 되면은 임차인보다 제일 먼저 선순위로 배당받는 것이 국세와 당해세가 되겠고요. 그 다음 지난 시간에 얘기한 대로 근로복지공단의 임금채권이 되겠는데, 여기에는 임금채권은 없, 없으니까 요 국세에 대해서만 우리가 조심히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구일 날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강제경매를 넣은 물건이고요. 매각 효력에도 보면 을구 일 번 임차권 등기는 전액 변제받지 못하는 경우 말소되지 않고 잔액이 매수인에게 인수됨. 요게 맞는 건데, 다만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전액을 변제받지 못하더라도 잔존 임대차 보증금 반환 청구권을 포기하고 임차권 등기를 말소하는 것에 동의하는 확약서를 이천이십삼 년 칠월 오일자로 제출하였습니다. 이 얘기는 어, 설령 이 임차권이 일억 육천이 전액 변제받지 못한다 할지라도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는 임차권 등기를 말소해 준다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런 물건들은 아주 좋은 물건입니다, 원래. 그런데 이 물건을 처음 낙찰받은 사람도 미납을 했고 두 번째 낙찰받은 사람도 미납을 했습니다. 그럼 뭔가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국세 미납으로 압류가 돼 있는 이 금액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 금액이 만약에 낙찰 금액보다 많다면 국세를 제일 먼저 배당을 받고 그 다음 임차보증금을 배당받아야 되는데 한 푼도 배당받지 못하게 되면 문제가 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예상 배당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매각대금을 최저가로 잡았을 때 경매 비용이 우선 나가고요. 그 다음 우리가 첫 번째로 여기 보면 압류, 국처분청 남양주 세무서장 요 체납액 상당액이 제일 먼저 배당을 받아야 되는데 이 체납액 상당액이 표시가 안 돼 있습니다. 이해관계인이 아니라면 이 체납액을 알 수가 없겠죠. 이 오천칠백이십이만 삼천백칠십일 원이 남아있는 금액인데 이 금액보다 큰 만약에 육천만 원 정도의 체납이 있었다면, 아니면 또 그 이상의 체납액이 있었다면 이 주거임차인은 한 푼도 일억 육천에 대해서 한 푼도 배당을 받지 못하고 미배당은 낙찰자가 인수하게 됩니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 아까 도시보증공사에서 잔존 임대차 보증금 반환 청구권을 포기하고 임차권 등기를 하는 것, 말소하는 것에 동의한다는 확약서를 제출했지만 이렇게 한 푼도 배당을 받지 못한다면 과연 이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이 임차권 등기를 말소해 줄 건가, 이것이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두 번이나 미납이 되었다고 생각됩니다. 다음엔 이 물건의 실거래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팔일 날 일억 이천에 최근 실거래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삼일 날은 구천만 원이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 감정가가 상당히 높다고 볼 수 있고, 임차보증금 역시 일억 육천이면 좀 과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전세가도 한번 살펴보면요. 이 최근 전세가가 일억 육천이었는데 이것이 본 물건의 전세가입니다. 밑에 보면은 일억 육천, 사 층 사 호니까 사백이 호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일억 이천칠백, 일억 삼천오백, 일억 삼천오백, 일억 이천 이런 식으로 일억 육천보다 상당히 낮은 금액으로 전세 거래가 일어난 것으로 봤을 때 이 물건의 전세 가격은 너무 높고, 우리가 이 물건을 낙찰받았다 할지라도 일억 육천에 전세를 놓기에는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이 물건의 입지 조건을 좀 간단히 살펴보겠는데요. 여기가 물건지입니다. 여기서부터 초등학교까지 도보로 가게 되면 이십일 분 걸린다고 나오죠. 초등학생들이 이십 분 이상 걸어서 등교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중고등학교는 여기 조정고등학교가 있는데 요 옆이 조정중학교가 있습니다. 중고등학교는 오 분 정도 걸리, 걸리니까 도보로 등교하는 데는 별다른 무리가 없고 좋아 보입니다. 이상 이 물건에 대해서 브리핑을 어느 정도 해봤는데요. 이런 물건은 아무리 많이 유찰되고 가격이 저렴하다 할지라도 불확실한 부분, 아까 그러한 그 당해세 조세채권이라든가 근로복지공단의 압류가 있다면 입찰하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경매 물건은 이것 말고도 괜찮고 좋은 물건이 많이 있는데, 어, 이런 물건을 한번 우리가 잘못 판단해서 입찰하게 된다면은 보증금을 날리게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경매 물건을 낙찰받을 때는 이 싼 가격에 낙찰받고 더 좋은, 더 높은 가격으로 우리가 매매를 하거나 또 전세나 월세를 맞춰서 임대 수익을 얻고자 하는 건데, 이러한 출구 전략을 정확히 세우지 않고 또 입지 조건도 따지지 않고 무조건 물건이 싸다고 해서 입찰하게 된다면 이 과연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 물건을 소개시켜 드린 거는 앞서서 앞전에 한번 대항력 있는 임차인 물건을 소개시켜 드렸고, 또 한번 이렇게 대항력이 있는 선순위 임차인 물건을 소개시켜 드렸는데, 앞부분에 소개시켜 드린 거는 조세채권이라든가 근로복지공단 이런 가압류나 압류가 없었기 때문에 안전한 물건이고, 또한 입찰자가 경쟁자가 적기 때문에 그런 물건은 입찰하고 낙찰받아도 좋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번 물건 같은 경우에는 조세채권이 있기 때문에 그 금액이 어느 정도 되는지 우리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이런 물건을 잘 이렇게 꼼꼼히 살펴보지 않고 입찰해서 낙찰 받는다면 더 큰 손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물건을 한번 가져 나와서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물건을 갖고 어, 여러분을 만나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